우리 냉장고에 남는 재료가 많을 때 또 두부도 된장 끓여 먹고 또 남을 때가 있거든. 이렇게 두부 가지고 두부스테이크 해 먹으면은 또 색다른 맛이 있을 것 같아. 물기를 꼭 짜는데 어, 삼배 주머니나 이런 데 넣어서 짜도 되는데 오늘은 우리는 간단하게 칼등을 이용해 가지고
응. 아, 으깨는 거네.
음, 손으로 쉬운 손으로 음.
손으로 마저 으깨기.
어, 주의할 점은 잘게 썰어야 된다는 거. 잘게, 얇게 들어가는 걸 얇게 썰어야지 두부하고 어울려서 잘 구워지니까. 안 그러면 따로 놀거든. 잘게 썰어졌지?
응.
이 속재료는 이거 애호박이나 뭐 예를 들어서 표고버섯 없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계란 하나, 밀가루 두 스푼, 빵가루 네 스푼 이렇게. 여기서 간은 하나 반, 응.
골고루 섞어줘야 돼.
응. 많이 주물러줘야 돼.
그게 포인트야.
응. 이거 뒤집을 때 꼭 손을 요래 가지고 안 어그러지게.
응. 응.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 그냥 일반 동그랑땡 냄새.